나훈아를 비판하며 대한민국의 7, 80대를 싸잡아 비난했다가 거센 역풍을 당한 김갑수의 충격 과거가 밝혀졌습니다. 김갑수는 나훈아가 정치권 양쪽을 고루 비판한 것에 대해 비열하다면서 7, 80대 노인들은 왜 그럴까? 한국의 40, 50대까지 젊은 층들은 민주주의 효용성을 경험해서 정상적인 서방 민주주의가 온당하다는 것을 깨우쳤지만 7, 80대는 안 변한다. 나를 반대하는 세력은 옛날에는 빨갱이 라고 했으면 됐는데 현실에서 빨갱이가 잘 안 먹히니까 온갖 억지 소리를 한다고 논리를 폈는데요. 더구나 그는 정치 집회에 나오는 7, 80대들을 향해 살 날이 얼마나 있다고 제발 입 좀 다물고 집안에서 TV나 보면 좋겠는데 나도 살아있다고 나와서 목청 높여 외친다. 이게 이렇게 나라의 앞날을 망치고 있는 것이라면서 악에 바친 비난을 해 현재 대한민국의 수많은 노년층들로부터 거센 비난에 휩싸이고 있는데요. 자신도 나이가 66세로 4년만 있으면 70대가 되는데 기어코 자신보다 나이가 더 많은 층과 자신을 가르며 대한민국의 모든 노년층을 싸잡아 비난한 김갑수. 그런데 여러분은 그가 과거에는 반대로 자신보다 젊은 40, 50대 이하층들을 비판하기 위해 자신을 대한민국에서 나이가 많은 층으로 넣었던 적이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다시 말해 대한민국에서 자신을 포함한 고연령층은 생각이 이러이러한데 그 밑에 층은 생각이 틀렸다는 식으로 말하며 김갑수는 상황에 따라 자신을 젊은 층으로 넣었다가 또 어떨 때는 늙은 층으로 넣었다가 하며 대단히 모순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과거 가수 황영웅을 두둔했다가 역풍을 당했던 사건이었는데, 황영웅이라는 가수는 한 트롯 경연 프로에 참가해 시청자 투표에서 내내 1위를 달리는 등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다가 과거 학교 폭력으로 전과를 받았고 몸에 조폭이하는 문신을 하는 등 불량했던 과거가 드러나 중도하차를 하고 거센 비난을 당했던 적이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때 김갑수는 그런 황영웅을 두둔하며 젊은 층과 고연령층은 폭력에 대한 감수성이 매우 다르다. 요즘 10대들은 학교에서 느끼는 폭력에 민감한 대비해 예전 사회는 온 사회가 폭력적이었다. 고연령층에게 이 정도 폭력은 아무렇지 않게 느껴진다. 지금 학생 시절을 보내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봉쇄돼 있다. 자신들의 욕망 성취 등의 분출구가 없다 보니 평소에 내재되어 있던 분노가 학폭이라는 것에 쏠리면 엄청나게 반응이 커지게 돼 있다. 거칠게 살아온 놈은 연예인이 되면 안 되나. 황영웅은 상상을 초월한 범죄자가 아니다. 문신새기고 주먹질 좀 했던 친구라고 주장해 많은 비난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황영웅은 그저 단순히 싸움박질을 했던 수준이 아니라 동급생들을 잔인하게 괴롭히고 폭력을 휘둘러 상해전과까지 받았던 전과 일범이었고 MBC 실화탐사대에서도 그의 과거를 밝혀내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기기도 했었는데 이런 인물을 두둔한다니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처사인데요. 김갑수는 황영웅이 노래로서 잘못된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피해자들을 찾아가 사과하고 이런 삶을 살면 안 되나라며 황영웅이 폭력적인 것은 사실이지만 영원히 사회활동을 못할 정도의 악행을 저지른 수준이냐에 대해서는 이견이 많고 반성도 하고 재능을 발휘해서 사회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는 모습으로 가는 걸 지켜보고 싶다고도 말했었는데요. 당시 이런 김갑수의 발언을 접한 누리꾼들은 절대 다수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피해자가 용서한 적이 없는데 왜 제3자가 이런 발언을 하냐, 황영웅과 동시대에 학교를 다닌 사람들이 문제가 있다는데 왜 옛날 룰을 지금 적용하려는지 모르겠다. 누가 사회에서 일하지 말랬냐, 미디어에서 얼굴 비추며 피해자들에게 상처 주지 말라고 했지. 본인 가족이 학폭 피해자가 돼도 일관적인 입장일까 등의 반응을 보인 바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갑수가 황영웅이라는 상해전과자를 두둔한 것도 모자라 자신을 고연령층에 포함시키며 과거에는 이런 폭력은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말한 부분이었습니다. 폭력을 휘둘러 문제가 된 가수를 비난하기는커녕 두둔했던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더구나 과거 고연령층에게 이 정도 폭력은 아무렇지도 않았다면서 자신을 늙은 층으로 넣어놓고 이제 와서는 다시 나훈아를 비판하며 대한민국의 7, 80대를 싸잡아 비난하고 있으니 66세 김갑수 씨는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젊은 사람입니까? 늙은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김갑수가 70대 이상인 줄 알았다고 말하고 있을 정도로 본인도 늙었는데 기어코 자신보다 더 늙은 층을 비판하고 자신은 그 늙은 이층에 포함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하며 자신과 70대 이상을 갈라치기 하고 있는 김갑수. 더구나 그는 2022년에 특정 배우의 학교폭력 의혹에 대해서도 비슷한 입장을 밝히며 배우는 연기로만 평가해야 한다. 인생에선 누군가와 다투는 게 당연하다. 학창시절에는 찌질한 면도 있고 거친 면도 있으니 해당 배우의 학교폭력이 사실이더라도 정상적인 것이고 피해자가 별로 불쌍하지 않다고 말해 논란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과연 김갑수 본인의 자녀가 학교에서 동급생에게 맞고 와도 그런 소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더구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백상예술대상에서 박은빈이라는 배우가 대상을 받자 김갑수는 왜 그녀의 수상소감이 8, 90%가 누구누구한테 감사합니다이고 울고불고 코를 흘리냐고 비난을 했었는데요. 30살밖에 안 된 배우가 백상예술대상이라는 큰 상을 받았으니 감격에 젖어 눈물을 흘리고 그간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를 표한 게 뭐가 잘못이란 건지 당시 김갑수의 옆에 있던 진행자가 그건 진심이에요 라고 말하자 김갑수는 진심은 개인적으로 표하면 안 되나. 3시간짜리 시상식 자체도 하나의 프로그램이다. 개인적으로 감사한 거야. 알아서 할 일이고 자기의 생각이나 작품할 때 어려움 같은 여러 가지를 얘기할 게 많을 것 같은데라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살아와서 스피치가 안 되는 건 포기하겠다. 그런데 대상을 받은 박은빈. 훌륭한 배우고 앞으로도 잘하겠지만 울고불고 코 흘리면서 아주 시상식뿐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타인 앞에서 감정을 격발해서는 안 된다. 대상에 호명되니 무대에 나오기까지 30번 이상 절을 하면서 나왔다.
여배우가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꾸벅꾸벅 이게 무슨 내이냐 그러다가 자빠지고 팡파레 터지니까 놀라고 나와서 엉엉 울고 품격이라는 게 있어야 한다. 심지어 18살도 아니고 30살이나 먹었으면 자기 생각을 말했으면 좋겠다. 기쁜 건 알겠는데 코 흘리고 울며 불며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지들 마라. 모든 수상자가 절을 수없이 한다. 그게 예의 있다고 생각하는데 과거에는 안 그랬다. 심화가 됐다. 탕웨이 송혜교가 하는 행동 정도가 교과서니까 보라라고 말했습니다. 김갑수는 박은빈의 수상 태도를 두고 배우의 품격과 나이 등을 들먹이며 적나라하게 지적했고, 송혜교 탕웨이가 하는 행동 정도가 교과서라고 누구도 시키지 않은 수상 품격에 대한 정의를 내리더니 그 프레임에 박은빈을 가두고 송혜교에게 배워라며 훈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수상의 기쁨에 눈물을 흘리는 것이 어째서 감정의 격발인 것일까요? 격발로 해석한다 치더라도 왜 타인 앞에서 감정을 격발해서는 안 됩니까? 18살이 격발하는 건 이해가 돼도 30살이 격발하는 건 어째서 비난받아야 하는 겁니까? 감사한 마음에 수십 번 고개 숙여절하는 것은 품격이 없기 때문인가요? 대체 김갑수는 박은빈의 무엇이 언짢았던 것일까요? 김갑수는 당시 그런 발언을 하고 또 논란이 되자 며칠 후 한 인터뷰를 통해 해명하길, 이번 시상식은 특히나 전 세계에 생중계됐다. 스피치 내용도 없고 주체하지 못해 눈물을 흘리고 코를 훌쩍거리고 꾸벅꾸벅 절하는 모습을 세계가 지켜본다는 점을 인식하길 바라는 마음이었다고 해명했는데 세계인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 안 된다는 겁니까? 오히려 진정성 있는 모습에 전 세계인들이 함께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받지 않았을까요? 그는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자기 감정 절제에 미덕이 없이 마구 토로하는 것은 성숙하지 못한 사회 모습이라고 생각해왔다고도 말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 나훈아에 대해서는 감정을 절제하지 않고 그토록 악에 받쳐 직격탄을 쏟아냈습니까? 문화평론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개인의 생각을 강요할 순 없습니다. 김갑수가 문화평론가라면 방송에서 주장하는 것들에 대해서만큼은 책임감을 지녀야 하고 발언 의도를 또 다른 매체를 통해 재차 해명해야 할 정도로 오해받게 말한 거라면 그건 그의 책임이라는 뜻이며 사실 해명 자체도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감정절제를 미덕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면 가식 없이 솔직한 표현을 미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것은 선행과 악행을 구분하듯이 명확히 가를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무엇이 성숙한 사회의 모습이냐의 정답은 저마다 다른데 자신이 생각하는 성숙하지 못한 사회 모습을 왜 박은빈에게 강요하고 또 왜 그것을 두고 30살이 어쩌고 품격이 어쩌고라는 문구로 폄하를 하며 감정절제의 미덕을 강조하면서 왜 자신의 발언에 실린 감정적 코멘트들을 거를 생각은 못하는 겁니까? 김갑수 씨에게 나는 맞고 내 틀에 맞지 않는 너는 틀리다라고 생각하는 이른바 꼰대 철학의 고약한 냄새가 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많은 이들은 이러한 인물이 자꾸 방송 매체에 나와서 문화평론가라며 자기 혼자만의 생각을 마치 온 세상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공감하는 생각인 것처럼 여론을 선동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